오늘은 세상이 어떻게 존재해왔는가 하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말하고자 합니다. 세상이 끝없이 존재하고 있는 비밀은 계속 같은 일이 반복 있는 일을 모태로 해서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 반복 현상에 의해서 끝없는 세상이 이 지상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반복 과정에 어떤 일이 존재하는가? 그것은 묵은 것은 없어지고 새로운 것이 거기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묵은 것이 그러면 어떻게 오늘 같은 이 찬란한 문명과 많은 인종들이 어떻게 없어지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궁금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종교 같은 데 가면은 종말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 종말이라는 것은 그 세상이 끝난다는 것이 아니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한 세상이 끝나고 바뀐다는 뜻으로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세상이 바뀌는가? 그것은 하나의 큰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너무나 세상은 이 법칙은 잘 짜여 있어요. 그래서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종말이라는 말에 대해서 실감을 잘 못할 거예요. 그 말세, 종말, 그리고 모든 예언은 이 시대에 그 종말 현상이 나타난다는 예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서 분명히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윤회를 하는데, 그 윤회라는 것은 바로 반복 현상입니다. 반복 현상의 원리를 이용해서 끝없이 자신을 존재하게 하는 것입니다.
식물도 싹이 트면은 열매를 맺게 되고, 열매를 맺으면 그 식물 자체가 우리 곡물 같은 거 보면 없어집니다. 그건 한 생애를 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은 영원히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 씨앗이 다시 새로운 생명을 부활시키는 것입니다. 세상도 이와 같은, 인간의 세계도 이와 같은 원리에 의해서 끝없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때 일어나는 그 현상을 여기서는 변화기라고 말합니다. 그건 어떤 일이 있어서 그 일로 인하여 그러한 것이 없어진다, 이런 의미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기는 저 시계의 바늘이 12시가 되면 1시로 가는 것처럼, 1시는 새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하나부터. 그러니까 그와 똑같은 것입니다. 12시, 저 시계의 판에서 보면 12시는 끝의 숫자를 말하는 거고, 하나는 1시는 시작의 숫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저 시계의 판이 반복하는 것처럼 세상도 이렇게 반복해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기록이 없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잘 알아보지 못하는데, 이 지상에서는 끝없는 세상이 존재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세상 이전에도 이런 세상이 지상에서는 6,000년, 만년 전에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로켓가 하늘로 올라가고 인공위성이 날고 이런 시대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말세가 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켓가 만들어지고 그 우주왕복선이 만들어지고 별 희한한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지난번 여행을 통해서 얻은 재료는 이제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지구의 표면에는 이 속에는 엄청난 열을 발생하는 쇠물이 끓고 있어요. 쇠물 이걸 갖다가 멘탈이라고 합니다. 이 학술적 용어로는 멘탈이라 하는데 이게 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여기에 대한 끝없는 연구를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내가 물어봤습니다.
당신들 어떻게 이런 데 대해서 조사를 하나 이렇게 뭘 싼대요. 싸면 그것이 몇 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거기에서 반응을 보고 추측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구멍은 뚫는데 200m까지 뚫는데 했나? 이리 뚫어갖고 거기에서 거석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과학자들이나 이런 데서는 지구의 움직임이나 이런 걸 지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잘 모릅니다. 지금 지표면의 지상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보다 지표면의 온도가 올라감으로 해서 그 열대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 과학자들은 이 시중에서는 책을 읽고 대학 같은 데서는 발표하기를 그 오존층의 영향에 의해서 환경론자들은 그 이 시대 환경을 내세우고 뭐 환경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오존층의 파괴에 의해서 지표면의 온도가 올라간다 이라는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그 관찰을 제대로 안 한 겁니다. 남극의 얼음이 녹는다 하면은 밑에서 녹는 거 위에서 녹는 거 그걸 조사해야 돼요. 위에서 녹으면 당장 포가 납니다. 지극지극 그 얼음이 녹으니까 그 물기가 지극지극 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런데 어디서도 대기의 기온에 의해서 얼음이 녹는다는 이런 발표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그 온도의 상승은 어디에서 오는가? 이것은 지표면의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남극의 얼음이 녹고 있는 것은 밑에서부터 녹고 있습니다. 바다 밑에서 녹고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지표면의 온도에 의해서 녹는 것이지 대기의 온도가 바닷물을 통과해서 그 밑에 가서 뿌리부터 녹게 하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건 상식입니다. 그러면 이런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가? 여기에 대해서 나는 환경학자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그 멘탈 활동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것은 핵의 분열과 같아서 이 어떤 이 포면에 이상이 생기면 이 분열 활동과 같아서 그게 올라오려는 그 힘을 발휘하게 되는데 그걸 증폭 활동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그 폭발력을 가진 기체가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네 개가 된다는 거예요. 네 개가 여덟 개가 되고 여덟 개가 16개가 되고 이렇게 뭐고 자꾸 뭐랬지? 응? 그 증폭인데 자꾸 증폭을 하다 보면은 엄청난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힘에 의해서 세상에는 온갖 재앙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발생의 시기는 얼마 정도 가면은 일어날 것인가? 지금부터 약 10년을 주기로 해서 그 압박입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은 별 문제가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점점 갈수록 작은 지진 같은 거는 점점 세계 각국에서 많이 나고, 기상 이변 같은 것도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상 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이런 재난들이, 지진이나 이런 재난들이 일어나는 것은 바로 지진이나 이런 게 일어나는 것은 그 멘탈의 활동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그 쇠물의 힘이 밖으로 분출을 하고자 하는 그 성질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힘이 크면 크게 작용하는데 힘이 작으면 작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9년, 10년 동안은 작은 재앙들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앞으로.
그리고 이 기상의 이변은 중력대의 영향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중력은 이 생명활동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제공했는데 그 인간의 세계는 이 중력의 생성원인 그 생명체의 활동에 막대한 지장을 주고 있습니다. 벌목. 이 중력을 생산하는 데는 자연 환경도 아주 중력을 보존하는 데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파괴하고 결국 자꾸 독을 만들어내니까 이 과학이라는 현대 문명이, 과학이 아니고 현대 문명이 자꾸 그 오존층이라는 이런 독성의 물질을 자꾸 생성해내서 공중으로 보내니까 중력이 그걸 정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 양의 정화가 안 되니까 중력 자체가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생성이 안 되는 상태에서 자꾸 그 중력을 필요로 하는 문제들이 많이 생기니까 거기에서 중력은 점점 힘을 잃게 간다는 것입니다. 이 중력이 힘을 잃는 것 마침 멘탈 활동은 더 활발해지는 것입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중력이 꽉 지상에 대기권에 중력이 꽉 차 있을 때는 그 중력이 지표면을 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지표면의 힘이 밑으로 쏠리는 것입니다. 중력이 위에서 누지는 힘에 의해서 밑으로 쏠리니까 그 멘탈의 활동을 억제시켰는데 중력이 약화됨으로 해서 그 누지는 힘이 약해되니까 폭발하고자 하는 이 힘이, 응? 열기가 강해지니까 거기에서 자꾸 그 멘탈의 증폭 활동, 응? 그 원자 같으면 이 원자가 자꾸 그 증폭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자꾸 하나가 둘로 만들고 새끼를 치고 새끼가 또 둘이 네 개가 되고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확하게는 알려면, 정확한 숫자를 이렇게 알려면 언제 몇 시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서 어디에 어떤 해일이 생긴다, 이걸 갖다 계산하려면 지역은 모르지만 그 수치를 갖다가 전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지 나는 보는 자기 때문에 있는 일을 그대로 말하기 때문에 그 수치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폭발을 하면은 무엇이냐 하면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데 세상의 무명이 사라지는 것은 그 지각 변동에 있어서 일어나는 해일 현상입니다. 파도가 1000m, 10,000m까지 바닷물이 뒤집힌다고 그랬죠. 그러면 뉴욕 같은 시가 삽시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부산이나 서울 같은 도시가 삽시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그때 많은 생명체의 희생이 따르게 됩니다.